봄학기에는 음양오행 택일법, 거기부터 진도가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우선 마친 인사를 드리고 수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자, 저 오늘 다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지금 현재 계시는 분들은 수료증을 다 받아봤죠? 그래서 저게 오래전에 받아보신 한 분 계세요. <laughs> 정려상만 제가 <laughs> 드리고 나머지 우리 수료하신 분들은 그대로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정려 앞으로 나오십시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자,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증서번호 대구교육대 평생교육원 2024년 272호 수료증 성명 정혜진, 과정 복을 부르는 생활풍수지리. 위 사람은 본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에서 위의 과정을 수료하였음을 증명함. 2024년 12월 10일 대구교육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장 최미영. 위 증서에 의하여 본 증서를 수여함. 대구교육대학교 총장 배상식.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일로. 마주보고 이렇게 들고 저 사진 한번 찍. 예. 됐어요. 자, 나머지 다 나오세요, 이제. 예, 자, 들어가지 마시고. 권은 선생님 안 오셨고, 자, 남성훈 선생님 안 오셨고, 자, 도주한 선생님. 자, 전부 이렇게 드십시오. 앞에 보이도록. 자, 그 다음에 박종용 선생님, 예, 그 다음에 성익진 선생님, 예, 그 다음에 윤보경 선생님, 어디 갔노? 나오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명동 선생님, 그 다음에 전철 선생님, 그 다음에 회장님 나오십시오. 사진 제가 찍어 드릴게요. 나오십시오. <laughs> 자, 요렇게 다 드십시오. 앞에 나오도록. 일렬로 이렇게 서십시오. 일렬로. 자, 앞으로 당겨. 요래 아로 지우면 됩니다. 요렇게 반 접어가지고 앞에 요렇게 가슴에 요렇게 요래 들어보십시오. 다 들었어요? 윤법사 그거 나중에 하고. 요래 접어. 그래. 오늘 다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오, 이 카메라가 좋으네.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손을 드시고 화이팅! 이렇게 간단하게 가서 높이 들지 말고 옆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도 이거 쓰십시오. 일단 써가지고 개강은 돼야 되니까. 자, 이거 가져가셔야지. 요것도 가지고 있다가 회장님 이거 두 개, 저 권우 선생님하고. 예, 대구교대 풍수지리반 오늘 2024년도 2학기 종강을 하고 수료식을 했습니다. 수료식을 하고 뭐 식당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아, 기억이 왔는데 한옥입니다. 한옥을 이렇게 식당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네요. 아, 이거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분위기가 좋고 멋진 곳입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 함께 하시는 연구하시는 선생님들과 저녁 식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예, 디귿자 한옥 건물인데 여기에 정원 쪽에 한가운데 이렇게 단풍나무를 심어놨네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한쪽 저 담장 쪽에 소나무를 심어놨는데 요 단풍나무도 담장 쪽으로 조금 옮겨 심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자리가 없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곧 안에 자리가 마련되는 대로 우리가 식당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왼쪽에 감나무도 한 그루 심어두었네요. 감나무 잎은 다 떨어지고 투실투실하게 잘 익은 감이 대롱대롱 달려 있습니다. 앞쪽에 담장을 이렇게 낮게 약 1m 정도, 높이가 1m 정도뿐이 안 되네요. 낮게 이렇게 쳐놓고 그 앞 옆쪽에는 대나무로 이렇게 조경을 해놨습니다. 대나무로 조경을 해놨는데 뭐 도심 공간에서 이렇게 담장 쪽에 대나무나 화초로 이렇게 조경하는 것도 이색적인 모습으로 보입니다. 아주 멋지게 조경을 잘 했습니다.
불 3개 준비해 주세요. 불 3개 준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상 3개 주세요.
우리 낮에 와서 못 갈 것도 없겠네.
아, 이 집이
어차피 600, 600, 뭐 네 분 앉으시는 경우면 800만 원 드리고요.
고맙고 거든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되는 거야.
668번.
아, 예.
여기는 인법사. 맥주. 이거 소주 하나. 자, 소주 두 병, 맥주 두 병. 소주 둘, 맥주 둘.
소주, 맥주 어떤 걸로 드릴까요?
소주 두 개, 맥주 둘.
아하.
할까요?
예.
불이 들어가죠. 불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탬버린을 울렸습니다.
소리를 내주셔서.
탬버린.
고학을 노려졌다.
탬버린을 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 여러분 2024년 갑진년도 값지게 지나갑니다. 우리 을사년은 내년에 또 그래도 불의 해가 또 돌아오주니까 멋지게 불을 한번 지펴봅시다. 내년에는 모닥불이 아니고 큰 장작불, 태양 같은 불이 돼야 됩니다. 우리한테. 그래서 우리 풍수도 배운 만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천이 제일 중요합니다. 실천하지 않는 지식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 내년에 실천하는 한 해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한번 멋지게 파이팅 하겠습니다. 내년은 실천하는 한 해로 만들기를 위하여!
위하여!
뭐야, 뭐 소리가 이렇게 증가가 되겠나? 이 실천이 되겠나? 아이. 헤이!
교수님 이야기 안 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막. 야야. 예.
교수님.
야야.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베트남 그 어떡합니까?
한잔 지금 따를게.
집중.
한 잔 더 따르시다가.
따라야죠. 따라야죠. 안 따라왔어요? 빨리 따라야죠.
아, 따라.
바쁘게 지나오다 보니까 2024년도 2학기도 벌써, 그죠?
예.
오늘 이제 마지막 수업을 했습니다. 마지막 수업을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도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우리 교대는 말씀드릴 없어.
괜찮으신 젊으시다.
<laughs> 다른 데의 강의 진행 방식과 좀 다르게 기초부터, 그죠?
이 정도야 뭐 이것도 못하면.
쭉 이렇게 과정별로 해서 한 프레임을 이렇게 돌게끔 그렇게 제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오래되신 분도 오래되셨고 또 지금 한 프레임을 보신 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는 다 우리가 하나가 됐죠.
예.
하나가 됐으니까 더더욱 이제 연구를 좀 해주시고, 제가 아쉽다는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조금 전에 회장님께서 내년 을사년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예, 예.
제가 해학적으로 항상 연말에 그 다음 해에 그 운기를 좀 풀어주는데 오늘 그걸 못 풀어드린 게 아쉽네요.
아, 너무 좀, 비자리에 좀 풀어주셨어요.
예, 그게 좀, 예, 그게 좀 아쉬운데 이따가 이렇게 식사를 하시면서 담소를 좀 하도록 하고, 이건 검계 자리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금제를 하도록 잘 들어주십시오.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 많이 연구하신다고 수고하셨고 고생 많이 하시고, 특히 우리 정한성 회장님과 우리 윤 목사님, 수석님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 학기도 잘 좀 부탁을 드리고, 우리 항상 이 학문의 기본이 발복이죠.
예.
제가 풍수하면 여러분 발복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풍수!
발복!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40분가 보죠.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나갑시다, 야. 이거 철자인데. 야, 반갑다, 예. 내가 자주 와야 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